완벽한 S라인은 들어간 곳은 들어가고 나올 곳은 나온 몸매입니다. 흔히 우리가 glamorous하다라고 하는 몸매가 그렇죠? 명품 몸매를 가진 셀럽들의 신체 사이즈는 34, 24, 34라고들 하는데요. 이 사이즈는 가슴과 엉덩이는 나오고 허리는 잘록하게 들어갔다는 것을 숫자로 알려주죠. 이렇듯 예쁜 몸매를 가지기 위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가슴입니다. 여성분들에게 있어 가슴은 자기 스스로의 만족감을 넘어서 자신감까지 상승시켜주는 신체 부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운동을 하기도 하고요. 또 시중에 나와 있는 마사지 제품을 이용해 마사지를 하기도 하는 등 예쁜 가슴을 갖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고 만족할 만큼의 결과를 가져오지도 않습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이것을 고민하시죠? 바로 가슴 성형수술. 가슴 성형수술은 이제 흔한 성형수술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두려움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리얼뷰티에서는요, 가슴 성형에 대한 모든 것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당신은 생각한다. 착한 가슴은 타고나는 거야.
착한 가슴은 타고나는 거라고요? 그럼 예쁘지 않은 가슴을 가진 여자들은 평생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거라고 누가 그래요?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그렇게 바보 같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착한 가슴뿐만 아니라 S라인, 글래머, 베이글녀 등 온갖 좋은 닉네임은 다 가지고 있는 우리의 셀럽들은 모두 타고난 것이라고요? 아우, 왜 이러세요? 아닌 거 알면서. 착한 가슴은 전 세계 모든 여성들의 로망이다. 그리고 예쁜 가슴은 여자들의 자존심이기도 하다. 그동안 부끄러운 가슴을 움츠리며 다녔던 여성들은 모두 주목하라! 착한 가슴에 대한 모든 것을 리얼뷰티에서 공개합니다.
남자의 그 숨겨진 마음을 약간 자극해서 좀 홀리게 하지 않나.
남성이 근육이 더 많은 남성미가 있는 것처럼 여자가 이제 가진 그
음.
와이카는데.
예전에는 여성의 가슴이 숨기고 싶은 신체 부위였다고 한다면 최근에는 여러 셀러브리티들이 TV나 영화 속에서 아찔한 가슴 라인을 뽐내기도 하고 예쁜 가슴 선발대회까지 열린다. 더 이상 가슴은 감추고 싶은 부위가 아닌 드러내고 뽐낼 수 있는 아름다운 바디라인의 일부분이 된 것이다.
때문에 많은 여성들이 노출의 계절이 다가옴에 따라 자신의 가슴을 보며 한숨을 쉬기도 하고 뿌듯한 미소를 짓기도 한다.
가장 많은 거는 자신감이에요. 여성에게 있어서는 최소한 어떤 기본적인 자존심의 문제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여자를 더 여자답게 보이게 하기 위한 거, 뭐 배우자한테 자신감을 갖는 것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옷맵시나 이런 거에 의해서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 그 가슴의 볼륨이 점점 어떤 크기가 커지는 거에 대한 욕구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몸매 종결자로 불리는 김사랑은 명품 몸매의 소유자로서 섹시한 몸매를 잘 드러내는 스타일링으로 많은 여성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다. 섹시 가수 진아는 몸매는 사서 사이즈인데 D컵 가슴을 지녀 어깨와 목이 아프다는 고충을 털어놓기도 했다. 대한민국 최고의 베이글녀라고 불리는 신민아. 신민아는 뽀얀 피부에 동안 얼굴을 가졌지만 말 그대로 들어갈 때는 들어가고 나올 때는 나온 레알 S라인 몸매다. 착한 가슴하면 빼놓을 수 없는 그녀 신세경. 청순 글래머의 대표 주자격인 그녀는 속옷 광고와 화보, 그리고 청바지 광고로 청순함 속에 가려진 섹시미를 뽐냈다. 이처럼 많은 셀러브리티들이 이른바 착한 가슴을 뽐내기에 여념이 없는데,
사실 나도 맘만 먹고 꾸미면 저 정도는 돼.
뭐? 너 맘만 먹으면 가슴도 커져?
유방의 크기가 나한테 중요하다라고 얘기한다면 수술 이외에 다른 방법을 찾는 것 자체가 이거는 올바른 선택이 아니에요. 이것저것 해보다가 부작용 생기고 뭐 문제 생기고 이러다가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의 의료 수준으로는 보형물 삽입을 통한 정상적인 확대수술 이외에는 가슴이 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언론에 공개된 셀러브리티들의 가슴 수술 전후 사진을 보면서 방법은 수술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망설여지는 것은 사실이다. 여성의 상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가슴. 특히 여성 누구나 원하는 S라인의 조건에서도 빠질 수는 없는데, 그렇다면 아름다운 몸매의 최대 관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가슴은 어떤 형태가 가장 아름답다고 할 수 있을까?
예쁜 가슴이라 하면 어떤 일단 몸 전체적인 그 몸의 균형을 맞아야 되는데요. 쇄골과 쇄골 중앙과 양쪽 유두를 연결한 선이 정삼각형에 가까우면 가장 좋고요. 유두의 방향은 정중앙이라기보다는 약간 바깥쪽 상방을 측면에서 봤을 때는 유두까지의 그 모양은 튀어나오거나 그러지 않고 편편하게 올라가면서 유두 아래가 두툼한 일명 그 물방울형이라고 하는데 그런 형태의 가슴을 띄는 것을 가장 이상적으로 보죠.
아무리 착한 가슴, 예쁜 가슴을 원한다지만 무턱대고 수술을 감행할 수는 없다. 수술을 하기 전 정확한 검사와 상담은 필수. 가슴은 여성의 자존심이라고 했다. 가슴 때문에 내가 당당해질 수도 혹은 움츠러들 수도 있는 법. 꼼꼼하게 하나하나 체크하고 조금이라도 궁금한 것이 있다면 주저없이 물어봐야 한다. 이처럼 체계적인 상담 후 가슴 성형을 계획한 후 이어지는 것은 자신의 유방에 질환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보는 단계다. 검사는 유방 촬영술과 유방 초음파를 이용해 실시하는데 자신의 유방에 혹이나 암이 있는지 여부 등을 검사한다. 혹시라도 본인이 인지하지 못한 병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유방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함이다. 가슴 성형 수술을 할 때에는 전신 마취를 한 상태로 진행된다. 때문에 수술 전 전신 마취 수술을 잘 견뎌낼 수 있는지 혈액 검사와 심전도 검사 등을 통해 판단하게 된다.
안전한 전신 마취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취과 전문의가 병원에 상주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환자의 상태 변화에 따라서 마취과 전문의가 즉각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마취를 한 후 수술이 시작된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절개법은 겨드랑이 절개와 유륜 절개다. 흉터는 6개월 정도 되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니 걱정하지 않아도 좋을 듯하다. 가슴에 넣는 보형물은 개인의 의향이나 전문의의 권유에 의해서 수술 전 정해진다. 예전에는 식염수팩만을 사용했지만 요즘에는 보형물의 종류 또한 다양하다.
식염수팩은 요즘 거의 쓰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안전성이나 뭐 촉감 이런 면에서 cohesive gel이 우수하기 때문에 cohesive gel 자체도 스무스 타입이 있고 이렇게 까실까실한 텍스처 타입이 있어요. 스무스 타입은 몸 안에 넣을 때 이 보형물보다 공간을 넓게 만듭니다. 원래 출렁거릴 가슴이 없는 빈약한 사람들한테는 이걸 써주는 게 좋아요. 반면 이 텍스처 타입은 움직임이 적고 그 다음에 조직에 붙었기 때문에 겉에서 만졌을 때 이 외피의 우글거림이 잘 만져져요. 그래서 출렁거림이 있고 겉에서 만져도 만져지기 어려운 볼륨이 좀 어느 정도 있는, 유방 볼륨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 텍스처 타입이 좀 더 적합하죠.
마사지는 수술을 마치고 난 일주일 후 실밥을 빼고 나서 가능하다. 처음에는 병원에서 간호사가 설명과 함께 마사지를 해주지만 이후에는 하루에 4-5번, 20분 정도 6개월간 스스로 해주어야 한다. 가슴 성형 마사지는 반드시 반대쪽 손으로 해주고 아래쪽 바깥쪽으로 할 경우에는 꼭 양손을 사용해서 해준다. 가슴 성형 마사지의 방향은 모든 방향으로 해주는 것이 기본이다.
잠을 잘 때에도 엎드리거나 옆으로 누운 자세보다는 하늘을 향해 똑바로 누운 자세가 좋다. 가슴 성형을 결심한 후 막상 수술을 하려고 하면 어떤 크기나 모양을 선택해야 할지 망설여진다. 요즘에는 성형에도 유행이 있다고 하던데 유행에 맞춰 하면 되나요, 선생님?
어떤 유행이나 어떤 트렌드는 꼭 따라가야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뭐 가슴의 볼륨이 점점 크고 어떤 노출을 해서 여성스러움을 과시하는 게 트렌드라고 하지만 일부의 트렌드일 수 있어요. 자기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 대한 만족을 가지고 각기 누구나가 다 장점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장점에 대해서 만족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라면 저는 얼마든지 환영이에요.
노출의 계절이 다가오면 여자들은 한 번쯤 내 몸매, 특히 S라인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가슴 성형에 대한 고민을 한다. 성형에도 유행이나 트렌드가 있는 시대라고는 하지만 자신에게 어울리지도 않는 크기와 모양을 선택하는 수술은 옳지 않다. 맞지 않는 옷을 입어도 어색하고 불편해 보이는데 신체 부위 중 하나인 가슴은 오죽할까? 가슴 크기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나 스스로 만족감을 갖는 것과 동시에 다른 사람 앞에서도 당당하게 나의 예쁜 가슴과 몸매를 뽐내기 위한 성형을 선택해야 할 것이다.